이제 이번에는 이제 heel pain에 대한 이학적 검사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뒤꿈치 이렇게나 아니면 뒤꿈치에 이제 통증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감별해야 될 질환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되게 많으니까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이 그냥 heel pain syndrome 이렇게 해서 딱 치부하고 마시는데요. 사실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이제 쭉 보시면 먼저 발바닥을 볼게요. 발바닥을 보시면 heel pad잖아요. 여기 heel pad인데 heel pad에 딱 거의 센터입니다. 센터. 여기 여기를 세게, 잠깐만요. 보이시죠? Heel pad 센터. 이걸로 보시면 딱 이 센터예요. 센터. 여기 센터. Heel pad의 센터를 세게 눌, 세게 누르니까 또 건측하고 항상 발은 항상 건측하고 같이 검사해야 돼요. 여기를 세게 꾹 누르면 뼈가 맞으면서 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때 생길 수 있는 게 heel pad hypertrophy랑, 자, heel pad hypertrophy랑 이 heel pad와 음, 뼈 사이에 inflammatory bursitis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heel pad hypertrophy, inflammatory bursitis를 두 개를 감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이게 heel pad에 보다 이제 anteromedial 여기를 꾹 눌러서 아프면 환자분들은 보통 stand up, start up pain이라고 해서 자다 일어나서 발바닥이 찢어지는데 아픈 거, 그죠? 요 부분이 plantar fasciitis입니다. 남자분들은 여기도 많이 아파하세요. 남자분들은. 여자분들은 주로 여기를 아파하는데 남자분들은 여기를 아파하세요. 그러면 plantar fasciitis를 감별을 해야 되고요. 그보다 약간 약간 medial 쪽에, 그리고 plantar fasciitis는 어 예전에는 전통적으로 plantar spur는, calcaneal spur는 통증을 유발하지 않는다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초음파를 자꾸 보다 보면 그 예전의 이론은 어 아주 잘못된 이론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를 많이 보시면 plantar calcaneal spur는 plantar fasciitis를 증상을 유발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틱 걸리는 게 하나가 있다 그랬죠. Medial calcaneal branch, medial calcaneal branch entrapment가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개가 감별해야 됐죠. 두 개. Plantar 어 뭐지? Heel pad hypertrophy랑 heel pad inflammatory bursitis를 감별해야 된다고 했고요. 그죠? 여기는 medial calcaneal branch를 감별해야 됩니다. 얘보다 조금 더 아래, 아, 앞쪽에 여기 꾹 누르면 아프잖아요. 그러면 Abductor hallucis enthesopathy를 감별을 해야 되고요. 이 muscle belly에서 살짝 눌렀을 때 아프면 이게 abductor, abductor hallucis strain, muscle strain을 감별해야 되고요. 이게 이제 여기가 tibial nerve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medial plantar nerve, lateral plantar 나무고 그 중에 branch가 하나가 여기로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어, abductor hallucis 그 심부로 해서 저 안으로 쑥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일, 일, 이렇게 주행하다가 이렇게 꺾이는 그 부위, 그 부위가 여기거든요. 여기를 지그시 눌러서 이쪽으로 찌릿찌릿하거나 통증을 유발하면 Baxter's nerve entrapment를 우리가 감별을 해야 돼요. 그리고 좀 더 proximal로 갈 거예요. 그리고 칠 번. 음, 그리고 여기 이제 medial plantar nerve랑 lateral plantar nerve랑 감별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이 medial plantar nerve가 주행하는 부위가 어디냐면 여기 sustentacular tali입니다. 이 sustentacular tali에서 툭툭툭 했을 때 이게 찌릿찌릿찌릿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tarsal tunnel syndrome, 그러니까 medial plantar nerve entrapment가 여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medial plantar nerve가 눌리면 entrapment 생기면 여기 찌릿찌릿하는데 그 아래쪽 sustentacular tali를 여기를 이렇게 눌리거나 좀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눌려서 그리고 엄지발가락 움직일 때 아프면은 우리가 flexor hallucis longus enthesopathy를 어, 진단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게 sustentacular tali라고 했죠. 그 posterior 쪽으로 보면 posterior medial process of talus입니다. 여기를 단순히 이렇게 눌러서 아 아프거나 움직여서 아 아프잖아요. 그럼 우리가 talocalcaneal coalition, fibrous talocalcaneal coalition을 우리가 감별을 할 수가 있어요. 어디였지? 여기였고 여기 여기였지? talocalcaneal 어, coalition. 그리고 그때 우리가 여기서 틱 탈 posterior medial process of talus죠. Talocalcaneal coalition 그 그쪽 틱 틱 틱 해가지고 신경이 찌릿찌릿 찌릿찌릿하면 우리가 tarsal tunnel syndrome을 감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tarsal tunnel syndrome은 꼭 radiculopathy, 디엠 neuropathy, peripheral polyneuropathy, 또 vasculopathy랑 그 감별 진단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은데 뭐 injection therapy라든가 physical을 자꾸 하고 펄스를 자꾸 느끼고 그런 것을 익숙해지면 그리고 history taking을 잘하면 감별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쭉 보시면 여기 이제 Achilles tendon 있잖아요. Achilles tendon이 이 종골 부착부의 안쪽 요 부위요, 요 부위, 요 부위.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눌렀을 때 요 부위 너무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운동하고 나서나 등산하고 나서 여기 아파는 그냥 걷지도 못하게 막 끊어질 듯하게 여기 아파하는 부분이 건들, 건들지도 못하게 부으면서 medial에서 보면 여기고 lateral에서 보도 거기입니다. 딱 거기. 여기가 retrocalcaneal bursitis.
네, 여기를 주사 한 대 맞으면 어, 드라마틱하게 좋아집니다. 근데 여기를 살살 누르면 똑같이 여기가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신발에 자꾸 맞닿아서 어, 맞아, 피부가 물집 잡힌 게 아니라 피부 안에가 물집 잡힌 거죠. 그게 뭐냐면 calcaneal bursitis adventitia입니다. 첨부 종골 어, 점액낭염. 근데 그거보다 여기를 뿡 여기서 여기 아킬레스건이 붙는 부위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좀 세게 만지면 뼈랑 만져지면서, 여기 좀 했지. 뼈랑 만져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만져지면서 어 아킬레 아킬레스 tendon enthesopathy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킬레스 enthesopathy. 그런데 우리가 아킬레스 펜스 enthesopathy랑 감별해야 될 게 어 그냥 gross하게 만져서나 아니면 엑스레이는 괜찮은데 초음파를 가만히 보면 여기에 어, 떠 있는 석회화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Calcification. 그래서 단순한 아킬레스 enthesopathy랑 아킬레스 tendon calcific Achilles tendon enthesopathy랑 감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체외충격파를 할지 어떨지를 감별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아까 retrocalcaneal bursitis가 아니라 아킬레스 tendon을 여기를 살살 비벼줍니다. 살살 살살 비벼면서 friction이 꾸꾸룩꾸룩 하면서 friction이 생기면서 아프면 칼카 어, 뭐지 아킬레스 tendon 어, paratenonitis가 생깁니다. Paratenitis, paratendon의 inflammation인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마찰에 의해서 이제 안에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뭐 chronic 간 거는 아니고 그런 겁니다. 근데 얘를 약간 부어 있는데 꾹 눌러. 얘도 좀 세게 꾹 누르던가 좌우에서 꾹 눌러. 여기 retrocalcaneal bursa가 아니고 꾹 눌렀는데 악 하면서 아파하시는 분이 있고 physical 막 부어 있는 분이 있습니다. 볼록 튀어나오면 그거는 calcaneal 아니 아킬레스 그 아키, 아킬레스 tendinosis, 아킬레스 tendinosis를 이제 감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가 있고요. 바깥으로 돌려보면 그러면 여기도 두 개가 있는 거죠. Paratenonitis하고 tendinosis하고 여기는 enthesopathy하고 calcific enthesopathy하고 이렇게 돌려볼까요? 여기서는 아까 아, 여기 여기서 retrocalcaneal bursitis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만져지면 여기 retrocalcaneal bursitis. 그리고 lateral calcaneal ent lateral calcaneal branch entrapment는 되게 여기에서 안 생기고요. 여기 어디에서 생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뼈에 딱 주행을 맞닿아서 주행하는 부위 여기. 그러면 어, retro 그러니까 lateral calcaneal 어, branch entrapment가 되는 겁니다. 자, 심란하죠. 자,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안에서 셀 거니까 다섯.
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이렇게. 예. 이, 이 점 찍은 부위, 여기서부터 요만큼 바깥에 이제 한두 개 정도 요만큼이 우리 이제 일반 음, 선생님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냥 heel pain syndrome 이렇게 이제 간과할 수 있는 음, 질환입니다. 제가 지금 언뜻 생각나는 것만 그렇고 좀 더 섬세하게 들어가면 더 많은 질환이 있을 텐데, 이 부분들을 physical과 history taking과 그리고 뭐 엑스레이, 초음파, 그리고 그 진단 목적의 injection으로 DDx 감별 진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보존적 치료, 단순 추지할지 보존적 치료를 할지 수술을 해야 될지 기타 다른 어떤 less invasive한 treatment를 해야 될지를 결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음, heel pain syndrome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그 질환들을 이제 나타나는 위치와 어, physical 어, examination에 대한 어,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